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궁금하신 점 말씀하세요.
제가 요즘에 되게 우울했어요. 이 우울한 게 가족 관계 때문에 그런 게 좀 많거든요. 엄마와 성격이 맞지 않는데 제가 아버지가 없어서 어머니를 부양해야 하는 입장이라 이렇게 안 맞는 거에 대해서 참는 게 지금 상황에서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참다가 터질 것 같아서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아, 그러시구나.
이- 네네.
어머니하고 한 집에서 같이 살고 계시나요?
네.
음. 그럼 두 분이서 계속 사신 거네요, 여태까지?
음. 언니도 있는데 언니랑 요즘에 갈등도 되게 많고 가족 관계가 많이 서로 멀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어머니가 직장 다니시나요?
네네네. 저는 엄마가 싫으면서도 가장 걱정되긴 하니까 어떤 마음 상태인지 알면 그거에 맞춰서 저도 다른 쪽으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어머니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신데 우리 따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
네, 저를 바라보는 마음, 저도 서운한 게 되게 많아서.
음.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우리 어머니가 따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제가 볼게요.
아, 네.
네, 잠시만요. 부모님마다 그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어머니가 바라는 거 있죠.
네네.
"나 이것도 해 주고 저것도 해 주고 당연히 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너를 여태까지 길렀는데 당연히 네가 부모한테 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녀가 해 주는 것을 당연시 여기는 그런 성향이라고 나옵니다.
맞아요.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서운한 게 많았어요.
음.
항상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엄마를 책임져야 한다. 약간 이런 말들, 이런 뉘앙스의 말들을 많이 하세요. 약간 집착하시는 게 있으세요?
음. 그것을 만약에 안 해 줬을 때 분노를 일으킨다.
어, 맞아요.
왜?
맞아요.
당연한 걸 왜 안 해 줘? 당당하게 요구하는 그런 분이라고 하고요. 금전적인 면부터 모든 면에서 '내가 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우리 님을 따님이 인제 성장해서 미래를 생각해 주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 주지 않는 분이고 본인 생각을 한다.
음,
내가 중요하고 너의 미래보다 본인의 입장, 본인의 기분, 상황 이것이 더 중요하신 분이라고 나와요.
음, 음. 어, 맞아요. <laughs>
네. 이런 모습을 보이는 어머니의 성향이 나오는데요. 어머니가 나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떤 마음입니까? 너는 날 위해서 충분히 희생을 해야 한다.
음,
난 받을 자격이 있다.
어, 음,
너의 미래 이런 것들을 생각해 주지 않는 분이라고 나옵니다. 부모님이 자녀가 성장했을 때 미래를 어떻게 살아갈지 이런 것들을 좀 가이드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이건 반대인 거예요.
네, 맞는 것 같아요.
혹시 독립하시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많긴 한데요. 아버지 때문에 독립할 자신이 없어요. 왜냐면 언니가 올해 유학을 가서 유학을 가면 이제 엄마 옆에 아무도 없어서 저라도 없으면 큰일이 날 것 같은 느낌이.
어머니를 걱정하시는 거군요.
아, 네.
우리 님께서 어머니하고 같이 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어머니하고 합을 맞추기 좀 힘들다고 나옵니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도 많이 안 맞아요.
어머니를 좀 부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하지만 카드가 나온 대로 어머니가 우리 님이 하는 것이 마음에 안 들고 화가 난다 합니다.
아, 어,
네.
맞는 것 같아요.
두 분이서 같이 살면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많은 것에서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서 사시는 거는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나옵니다. 부정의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정말 많이 안 맞아요.
네. 그리고 어머니가 본인 주장이 굉장히 강하신 걸로 나옵니다.
음. 어, 네, 강해요. <laughs>
우리 여성분은 지금 독립을 하라고 나옵니다. 어머니가 걱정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본인의 인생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님이 독립을 한다고 그래서 어머니를 케어 안 하고 걱정을 안 하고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기 좀 죄송하지만 어머니하고 멀리 떨어져서 사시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 본인한테. 거리를 두고 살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어머니하고 궁합이 안 맞아요, 두 분이서.
음. 저도 마음 같아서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예전부터 많이 느꼈어요. 정말로. 근데 말씀 너무 감사해요. 이런 얘기를 처음 들어봐서 그냥 제가 다 문제 같아서 제 문제점에만 초점을 맞췄는데 말씀 들어보니까 예전부터 안 맞았던 걸 꾸역꾸역 그랬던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새가 둥지에 있잖아요.
네.
새가 둥지에 있다가 어느 정도 날개짓도 할 수 있고 먹이를 스스로 찾아서 해결하고 이때 되면 둥지를 떠나죠. 그런 것처럼 문제가 야기가 된다면 다 큰 새는 둥지를 떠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서로에게 좋다고 나와요. 특히 우리 님.
음.
그리고 부모님들이 성향들이 다양하신데 이제는 네가 나를 보필하고 책임져라. 당연한 거다. 난 받을 자격이 있다. 그 마인드로는 본인이 힘드세요. 부모의 역할을 내가 했으니 넌 당연히 나를 줘야 된다. 당연한 건 아닙니다.
아, 그렇구나. 아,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어머님께서 연세를 드시면 들수록 이 고집이 점점 더 자기 주장이 강해진다고 나옵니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우리 님께서.
음.
신중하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건 정말 오랜만에 이런 사정 털어놓는 것도 새로워서 제 가슴이 좀 뛰는데요. <laughs>
네, 그러셨구나.
네, 너무 자세하고 이렇게 위로도 주시고 해결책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아, 저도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어머니하고 갈등이 있다든지 궁금하거나 정말 힘든 상황이 있을 때 저한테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 상담 신청해 주세요.
네. 음. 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공부 잘하시고요.
어, 네네.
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마음으로 응원해 드리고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편히 주무세요.
저, 네, 좋은 밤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